처음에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natural turn을 하려고 했거든요.
네.
PP로 열어서 chassé 해가지고 natural turn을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가면 좀 동선이 길지 않습니까? 근데 저기에서 누가 또 장애물이 있어요.
그렇죠. 막고 있어요.
장애물은 늘 있지만 그래서 내, 가 원했던 그 스텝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제가 oversway에서 PP로 열었어요.
네.
가려고 했는데 아 여기 길이 짧아졌어.
있어요.
이럴 때 선생님 어떻게 해서 피해가지고 중앙사로 빠져나가는지 선생님의 노하우를 좀 알고 싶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주십시오. One.
Chassé, three,
아, 네.
네네.
선생님, 그걸, 네, 카운트도 좀 해주세요.
쉽게. 네네.
어, 음악성을 카운트로 들어야 되기 때문에.
카운트가. 예, 예.
one.
One, two, three, one, two, and three, one, two, three, one and two and three.
너무 쉽네.
아, 예, 쉬운 거 좋습니다. 어, 스텝 이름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러면?
네.
아, 스텝 이름은 자, 맨 처음에 나갔을 때 over sway PP로 나가시고 chassé cross chair stand spin 에서 다시 PP로 나가시면 됩니다.
PP.
어, chassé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cross chair를 한번 보여주시고,
예, 예. Cross chair.
네.
네네.
자, 여기서 chassé 했다 하고, 그 부분만 여기서 한번 보여주십시오.
Chassé를 하고
네.
Chassé를 했어요.
그 다음에 cross chair
자, cross chair.
네.
그 다음에,
stand spin and two and three.
아, standing spin은 서서 스핀하라는 거죠?
예, 예, stand spin. 예, 예, 그렇죠.
네. 그거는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선생님?
근데 이제 선수들이 하는 거는 어려운데 우리가 동호인들이 하기시기는 그냥 걸어서 빠른 걸음으로 가셔서 PP를 열어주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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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일단, 한 바퀴 반? 한 바퀴? 뭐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돌면 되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outside position에서 돌, 돌면 되는 거죠?
음.
예, 예. Outside position에서
네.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성을 먼저 보내면서 제가 한 바퀴를 가볍게 그냥 걸어 다니면 되는데 오른쪽 발을 중심축으로 서서 오른쪽에 체중이 있는 상태에서 왼발로 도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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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뭐 선생님은 쉽지만, 어, 수업을 받는 학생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수업을 해 주십시오.
네네. 네네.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서.
자, 그럼 cross chair부터 한번 할게요.
네.
Cross chair. 그 다음에 앉으면서 왼쪽 계속 돌아가면서 PP로 나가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럼 chassé 한 다음에 cross chair가 갑자기 나올 때, 그때 남자의 발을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예.
Chassé 다음에.
Chassé 다음에, 네, chassé 다음에 크로스 체어 할 때 오른쪽 body하고 여성 오른쪽 body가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이루어주시면
네, chassé. 네. 그때 여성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Over sway 모양을 남성이 해주는 거예요.
네. 네.
그때 어, 남성이 카운트를 셌을 때 one에 잡을 수도 있고 one, two, three에 잡을 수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one에 잡는 것보다는 one, two, three 앞에 사람이 있으니까 좀 여성을 늘려주고 기다리고 있는 게 더 여성은 편하더라고요.
네. One, two, three 늘려줍니까? 네. 네. 그럼 발이 다 한 발이네요. One, two, three가 한 발, 여성도 한 발, 남성도 한 발.
예, 예, 예. 남성은 오른발, 여성은 왼발.
오른발, 여성은 왼발.
왼발. 어, 탱고에서 어, open promenade outside sweep을 하기 전에 모습하고 비슷하겠네요.
Outside sweep을 하는 거죠. 그렇죠. 비슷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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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똑같죠.
네.
예, 예.
아, 그럼 탱고를 배우신 분에게는 좀 어렵지 않은
예, 예, 예.
예, 예.
스텝이 되겠네요.
쉽게 할 수 있는 스텝입니다.
네. Chasse를 하다가
크로스 체어.
사람이니까.
탱고에서 하던 그걸 하고
예, 예.
그렇지.
여기서도 살짝 여자를 꽃을 피워줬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이리 오세요. 이렇게
어,
예,
돌면
해서, 예,
예.
갈 수 있는 거네.
예, 예, PP로 이렇게 갈 수
그렇죠.
아, 네.
있죠.
예.
이해가 쉬웠습니다. 그럼 선생님 다시 한번 어, 이어서 보여주십시오.
예, 예.
네네.
One, two,
2, 3, 1, 2 and 3, 1, 2, 3, 1 and 2 and 3.
오, 네. 음, 한 바퀴 더 돌고 싶다.
어.
그럼 더 돌 수도 있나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계속 오른쪽을 중심으로 해서, 예, 예.
네. 난 잘 돌 수 있다 하시는 분은, 네, 좀 더 돌고, 네.
돌아서 마무리할 때 슬로우로 가셔서 마무리하시면
어차피 장애물이 있어서 못 간 거,
돼요. 예, 계속 돌면 되죠.
예,
예, 좀 돌고, 좀 멋있게 <laughs> 쉬어가자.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가 경기용으로 보면
네네.
예, 예.
멋있지 않으면 머무르지 말고 그냥 빠져가는 게 시원시원하고 좋다고 얘기를 하겠는데, 파티에서는 <laughs> 멋있게 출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네. 예, 예, 예.
음,
그때그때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멋있게 할 수 있는 거를 찾아서 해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것도 이제 남자만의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방금, 네. 굉장히, 오, 이 탱고에서 했던 거를 여기서 사용을 하고 스탠드 스핀으로 뭐 두 바퀴를 돌 수 있고 세 바퀴를 돌 수도 있고 예, 멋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PP가 됐네요.
네.
네네네.
중앙사로 가는 스텝, 그 다음에 선생님 이제 뭘로 이어가시겠어요? 가다가 막혔다라고 한번 가정을 하고 가- 한번 얘기를 좀 해주셔도 괜찮아요.
예. 예, 예.